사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남자 NewcoAn입니다. 열 번째 사는 이야기, 김예린 씨의 떨어진 꽃이 꼭 나이든 내 같다. 할머니는 남에게 빚지기 싫어했습니다. 이것 좀 해줄래? 이 말을 할머니는 몇 번이고 삼키고 삼키다가 남에게 부탁했습니다. 행여 부탁할 상황이 오면 요구르트 한 줄이라도 사서 할머니 마음에 진 빚을 갚았습니다. 그런 할머니가 그나마 마음 편하게 부탁을 하는 사람이 엄마와 나였습니다. 리나, 화상연고 좀 사온나? 전화기 너머 들리는 할머니 목소리에 힘이 없습니다. 뜨거운 물을 병에 옮겨 붓다가 쏟았는데 발을 다쳤답니다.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나는 일터에 출근해야 하는 엄마보다 시간적 여유가 있었습니다. 할머니 전화를 받은 다음 날, 대학서 들어야 하는 강의가 끝나자마자 버스에 올랐습니다. 화상연고와 밴드가 담긴 흰 비닐봉투를 꼭 쥔 채 할머니 집으로 향했습니다. 계단 수십 개를 뛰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더군요. 심호흡 한번 크게 쉰 뒤 다시 계단을 올랐습니다. 드르륵 할머니 집 대문이 그냥 열렸습니다. 열린 문으로 햇빛이 사선으로 방을 비추더군요. 낮에도 빛이 들지 않아 캄캄한 집안. 침대 위 굽은 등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벽을 손으로 더듬어 형광등을 켜자 할머니는 눈이 부신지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눈을 반쯤 떠 침대 위에서 나를 바라봤습니다. 왔나? 할머니는 푸석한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작은 몸을 덮은 이불 아래 가죽만 남은 발은 살갗이 뭉개져 퍼렇게 변해 있었습니다. 두 발바닥은 화상밴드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습니다. 옆집 사람에게 약을 사오라 부탁해 밴드를 붙였답니다. 할머니는 혼자 치료해보며 끙끙대며 참다 내게 전화했던 거였습니다.
아유, 왜 이제 전화했어? 이렇게 아프면서 자식들이 없는 것도 아니고 발이 이게 뭐야? 할머니 발을 보자마자 속상한 마음에 나는 울며 할머니에게 소리쳤습니다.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푹 숙였습니다. 할머니는 발을 딛지 못해 며칠째 굶었답니다. 팔과 종아리는 나무 꼬챙이처럼 얇아졌고 입술은 껍데기가 벗겨졌습니다. 불이 나게 밥솥에 밥을 안치고 엄마가 챙겨준 반찬을 꺼냈습니다. 발에 붙어있던 밴드를 떼어내고 새로 화상밴드를 바르면서 나는 애꿎은 입술만 잘근잘근 씹었습니다. 엄마, 할머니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 두 발 전체에 화상을 입어서 걷지도 못하셔. 아빠가 퇴근길 할머니 집으로 왔습니다. 아빠 등에 업힌 할머니는 연신 김서방 고생시켜 미안하네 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할머니 집 탁상 달력은 그날 이후 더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우리 엄마, 내가 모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빠만 괜찮으면 그러고 싶어. 엄마의 소망은 소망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실을 바로 봐야 했기 때문이죠. 사립대학에 다니는 딸 둘. 엄마는 일터에 나가 돈을 벌어야 했고 걷지 못하는 할머니를 혼자 집에 둘 수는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한 달간 병원에서 화상치료를 받았습니다. 보조기기 없이 걷지 못하는 할머니는 더 이상 혼자 일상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집에 홀로 있어도 티비가 있어 외롭지 않다고 말하던 할머니는 코끝 시린 겨울, 집이 아닌 요양병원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백오십 센티미터 채 되지 않는 할머니의 작은 몸을 뇴 침대 하나. 그곳이 할머니에게 허락된 유일한 개인 공간이었습니다. 요구르트 사 먹을 지폐 몇 장이 담긴 동전 지갑, 입술 보호제, 휴대폰, 스킨, 로션, 침대 난간에 걸린 바구니. 그 바구니 한 물건이 할머니 살림살이의 전부였습니다.
은정아, 내복 좀 사온나. 돈 줄게. 예린아, 입술에 바르는 것 좀 사오너라. 엄마와 나는 할머니와 통화가 잦아졌습니다. 심부름을 시키는 할머니 말 뒤에는 보고 싶다, 얼른 오너라 이런 말이 숨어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할머니를 만나러 요양병원을 찾았습니다. 그해 겨울은 가고 봄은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병실 창밖에 나뭇가지는 새순이 돋았다가 초록 나뭇잎이 풍성해졌다가 낙엽이 지고 빈 나무가지만 남았습니다. 할머니는 창을 보며 계절이 옷 입는 모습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요양병원에서 두 번째 봄을 맞았습니다. 병원 인근 주택 사이에서 분홍빛 매화꽃이 빼꼼 인사를 건넵니다. 봄 소식을 나만 듣기 아쉬워 할머니를 휠체어에 앉혀 엄마와 함께 병원 인근 공원 산책에 나섰습니다. 공원으로 향하는 길에서 할머니는 주택 사이에 핀 매화꽃을 가리키며 봄을 눈에 담았습니다. 공원 의자 앞 할머니 휠체어를 세우고 엄마가 의자에 앉았습니다. 엄마가 할머니 머리를 손으로 쓱쓱 매만졌습니다. 툭! 의자 옆 나무에서 시들어버린 목련 한 송이가 할머니 휠체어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목련이 바람결에 이리저리 뒹구는군요. 할머니는 떨어진 목련을 집어 목련잎을 살며시 만졌습니다. 떨어진 꽃이 꼭 나이든 내 같다. 담담하게 읊조린 할머니의 말에 답을 해야 하는데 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위로의 말조차 떠오르지 않았어요. 어설프게 할머니를 위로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 옆에서 나는 시린 마음만 꿀떡 삼켰습니다.